오 분만 더. 아침마다 혹은 일을 미룰 때마다 우리를 유혹하는 가장 달콤한 말이죠. 사실 이건 의지력 문제가 아닙니다. 미루는 건 그 일을 할 때 느낄 스트레스나 지루함 같은 나쁜 감정을 피하려는 뇌의 본능적인 회피 반응이에요. 뇌는 먼 미래의 성공보다 지금 당장의 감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이 본능을 이기는 질문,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. 행동하기 직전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는 겁니다. 십 분 후에 나는 지금 이 결정을 어떻게 생각할까? 아마 십 분 후에 당신은 그때 하길 정말 잘했다 라고 외치고 있겠죠? 마음 설명서. 더 많은 생산성 꿀팁을 원하신다면 구독하고 더 많은 마음 팁 얻어가세요.